에, 지난주에는 가룟 유다의 입맞춤을 말씀드렸죠. 어, 그것은 어, 배신의 입맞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다는 그 입맞춤으로 예수님을 어, 대제사장들에게 에, 팔아 넘겼습니다. 입맞춤을 할 정도로 가까이 다가갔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었죠. 오늘 본문에도 가룟 유다 같은 입맞춤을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이름은 바리새인 시몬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증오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가 하나님이다, 자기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을 신성모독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굉장히 증오하게 됐죠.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이례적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이렇게 초청을 합니다. 어, 본문 삼십육 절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네, 겉으로 보면 그의 예수님의 초청은 굉장히 예의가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속마음은 웃는 얼굴로 예수님께 입맞췄던 어, 가룟 유다의 마음과 거의 동일한 그런 모습과 마음이었다 해도 과언은 아니었습니다. 거리는 굉장히 가까웠지만 마음은 천리만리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이유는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한 생각을 이 바리새인 시몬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그곳에 계신다는 소문을 들은 한 여인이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 삼십칠 절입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 그녀는 동네에서 소문난 죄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여성을 가리켜 죄인이라 부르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 여인은 당시에 몸을 파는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이 동네에서 지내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죄인들과 접촉하는 것을 율법으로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인에게 친구도 없고 그 다음에 가족도 멀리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못하니 정말 형편도 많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행색이 볼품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 어려운 상황을 뚫고 예수님에게 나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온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만나고 싶었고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에, 이 여인이 향유 옥합을 들고 예수님께 나왔는데 예수님께 그것을 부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어요. 향유라는 것은 너무나 귀하고 값진 거죠. 엄청나게 귀한 건데 힘든 여인이 어떻게 이 향유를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자기의 전재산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이것을 부어드리려고 하는 그 여인의 그 가륵한 마음을 예수님은 벌써 알고 있었어요. 어, 그녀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만나고 싶었고, 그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까지 한마디로 얘기하면 쳐들어간 거죠. 어? 쳐들어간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이 여인이 자신의 집으로 들어온 것을 경기를 일으킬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부정하고 더러운 여자가 자기 집에 들어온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싫은 거였고, 그 다음에 정말 마음으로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어려웠어요. 왜? 자기는 의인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 시몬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부정한 여인이 집으로 들이는 것을 바라보는 바리새인 시몬의 생각을 본문의 삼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 시몬의 마음은 예수님이 당장이라도 이 여자를 쫓아내기를 바랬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여자가 그렇게 에, 동네에서 소문난 나쁜 여자인 것을 에, 알기 때문에. 그런데 당장 얘기하기는 어, 어, 그렇고, 근데 선지자라면 어, 정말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이 나쁜 사람이죠. 그 마음을 꿰뚫어서 여자가 나쁜 것을 알아서 내쫓아 주기를 바라고, 만약에 무슨 관계가 있을 때에 에? 이걸 고발할 것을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이 심성이 아주 딱 나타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 기회를 잡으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가룟 유다의 마음과 시몬의 마음과 뭐가 다를 게 있겠느냐, 그런 마음이죠. 그런데 여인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예수님 앞에 선 여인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께 뭔가도 부어드리고 싶은 마음, 최고의 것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 정말 여인에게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그리고 이 여인과 한자리에 있었지만은 마음의 생각은 지금 완전하게 다른 이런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영적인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왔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예, 여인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죄인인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뒤로 가서 서서 우선 먼저 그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응? 눈초리가 굉장히 따가웠습니다. 하지만 감히 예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자기 자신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동네에서도 소문난 죄인이고 내가 봐도 내가 죄인인데 어떻게 감히 예수님 앞에 설 수가 있겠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여인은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세상에도 겸손한 사람을 칭찬하죠. 하물며 예수님 앞에 바짝 엎드리는 영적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한 이유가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 나올 때에도 당당하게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신앙생활합니다. 바리새인 시몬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성문을 지나치는 예수님을 바라보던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그들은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호산나는 뭡니까? 나를 제발 구원해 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렀던 그들이 막상 예루살렘에 올라가자 자기들에게 별 볼 일 없다고 느껴지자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소리치던 그들이었습니다. 언제나 신앙생활할 때에 유익이냐 이익이냐 손해냐 이것만을 따지고 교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갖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축복하지 않아요. 계산 가지고 나온 사람들에게 축복하지 않아요. 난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정말 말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이 본문의 여인처럼 나오는 그 마음과 중심, 신앙을 가지고 나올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겸손하게 주 앞에 나와야 됩니다. 본문의 여인처럼 겸손히 예수님의 뒤에 서기를 바라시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은 인생을 함부로 살지 않아요. 성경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경 말씀에 겸손합니다. 때로 이해하지 안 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계산하지 않고 충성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딱 교회 나와서 앞뒤 좌우 다 계산합니다. 이렇게 되면 손해되고 이렇게 되면 이익이 되고 하는 것들을 계산하며 신앙생활하는데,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심성을 모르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과 시몬과의 신앙의 차이를 볼 때에 정말 시몬처럼 계산하는 신앙, 아니면 여인처럼 계산 없이 부어드리는 신앙인가? 우리는 깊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영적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여인은 눈물로 예수님을 그 발을 적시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삼십팔 절입니다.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여러분, 눈물로 그 발을 적셨다고 하는 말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눈물을 얼마나 흘려야 예수님의 발을 적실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이 여인이 눈물을 펑펑 쏟아서 한 십 분, 이십 분이라도 눈물이 그렇게 흐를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 문헌을 보니까 이런 말이 나와요. 눈물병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 말은 뭐냐면 평상시 유대인들은 눈물을 흘릴 때에 작은 호루병 같은 것에다가 눈물을 이렇게 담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눈물을 담은 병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정말 눈물도 흘렸고, 그 다음에 그동안 흘렸던 눈물이라고 하는 호루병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부어서 예수님의 발을 적시면서 정말 발을 닦았다라는 문헌을 볼 수가 있었어요. 저도 이해가 안 되니까 여러 문헌을 살펴보니까 그 눈물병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란 얘기죠. 눈물병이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사람의 삶에 농축한 일생의 그의 지금까지의 삶을 농축한 삶의 전부를 담은 그 아픔과 슬픔을 담은 전부를 부어드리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여인의 자신의 삶이 담긴 눈물병을 예수님 앞에 쏘았어요. 오늘도 각자의 눈물병을 예수님 앞에 부어드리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미 십자가의 눈물병을 많이 쏟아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피를 쏟았습니다. 그 다음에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니면은 물을 쏟았습니다. 쏟을 수 있는 것은 다 쏟아서 오늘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쏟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쏟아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본문의 여인의 이 눈물병과 같은 그 엑기스를 드리는 신앙의 중심이 우리들에게 있어야만 그게 진정한 믿음이고 그게 진정한 신앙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쏟으신 눈물병만 생각하면 오늘 우리가 쏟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교회 나올 때 내가 한 것만 생각해요. 내가 지금 봉사한 것만 생각해요. 주님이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쏟으셨나를 한번 이제 매 주일마다, 매일마다 한 단락씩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한 주간을 지나가게 되는데, 한 주간 동안 얼마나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나를 생각해 본다면 아마 여러분도 눈물병을 쏟아서 예수님의 발을 씻길 정도의 마음과 중심이 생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진정한 믿음이고, 그게 진정한 신앙이고, 그게 진정한 하나님이 축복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여인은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고 얘기합니다. 본문 삼십팔 절에 얘기합니다. 자기 머리털로 닦고. 여러분, 아마 이 여인의 머리는 숏카트가 아닌 것 같아요. 응? 아마 길은 머리털인 것 같아요. 아마 여기까지 뒤에까지 철렁철렁 내려오는 머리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봐요. 그런데 그 머리카락을 풀어헤치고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근데 이런 행동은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유대 당시의 문화로 돌아가 보면 여자가 머리카락을 헤친다는 것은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가지, 남편 앞에서만 머리카락을 풀어 헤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 앞에서 머리카락을 풀어 헤쳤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지금 누구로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여인의 심성이 달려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당신만 진정한 내 남편입니다. 나는 세상에서 남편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만이 진정한 나의 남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머리카락을 흩어 헤칠 수 있고 당신 앞에서만 이런 행동을 보일 수가 있다고 하는 그 마음의 진솔함을 보여드리는 모습이 바로 이 여인의 머리카락을 흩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신랑이라고 하는 고백. 세상 즐거움을 신랑처럼 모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만 신랑으로 모시겠다고 하는 이 여인의 진실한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나, 우리의 신랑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의 신랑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부는 신랑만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신부는 신랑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남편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우리 역시 예수님 없이 존재할 수 없는 영적인 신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와 맺기를 원하시는 영적 관계입니다. 제가 아내에게 가끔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누구요? 이렇게 물어보면 집사람이 신랑이지? 그래요. 신랑 맞지? 근데 신랑 맞는데 신랑 말고 또 다른 말 없어? 이렇게 물어보면 물주지.
<laughs> 그래요. 아, 물주가 중요합니다. 물주가 없이는요, 신랑으로 섬길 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지, 신랑도 되고 물주도 되고 그게 중요한 거야. 그 정신을 잊어버리면 큰일 나. 응? <laughs> 그 예수님이 신랑도 되고 예수님이 나를 먹여 살리는 물주도 되고, 이런 영적 자세를 가져야만 예수님 앞에 나올 때에 전부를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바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신랑도 안 되고 물줄도 안 돼. 예수님이 뭐 나한테 해준 거 있나? 사실 따지고 보면 오늘 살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침에 숨쉬고 뻘떡 일어나고 오늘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못 나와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렇게 영적으로 생각할 때 주님이 진짜 신랑이 되고 나의 물주가 되고 모든 전부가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이 여인처럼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 알아야 돼요. 진실로 부탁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오직 주님 앞에서만 우리의 영적인 머리카락을 풀을 수 있는 주님과 나와의 영적 관계가 신랑과 그 다음에 물주, 나를 먹여 살리고 나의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는 그런 신앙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여인은 예수님의 발에 입맞춤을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팔 절입니다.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여러분, 이 죄 많은 여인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그 발에 입을 맞추었어요. 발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몸에서 제일 더럽고 냄새가 많이 나는 곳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남편이 밖에 들어왔다가 밖에 나갔다가 하루 종일 신었던 신발을 벗고 들어왔어요. 그러면 그 남편 발에다가 입을 맞출 수 있겠어요? 지금 예수님이요, 하루 종일 돌아다녔어요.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어요. 지금 들어왔어요. 근데 바리새인 시몬은 손 씻을 물, 발 씻을 물 안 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발 안 닦았어요. 근데 거기다가 이 바리새인 시몬은 키스 안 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지금 머리카락을 풀고 예수님이 냄새나는 그 발에 지금 입을 맞췄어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내 남편에게 하루 종일 신었던 신발 신고 돌아다니다가 벗고 들어온 남편에게 발도 못 맞추는 우리들인데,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에게 지금 발을 맞췄어요. 그러면 얼마나 사랑하느냐, 얼마나 사모하느냐? 나의 전부를 드린다. 냄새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어? 더러운 발이 중요한 게 아니다. 나는 더러운 발보다도 냄새보다도 예수님을 훨씬 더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이 이 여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헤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좋은 냄새가 나도록 향유를 부으면서, 그것도 없는 여인이 향유를 부으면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표시를 하는 이 어여쁜 마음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모르겠느냐. 여러분들 신앙생활 어떻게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일조 계산하느냐고 몇십 원까지 떼 계산하느냐고 십에 이조 삼조 드려도 괜찮은 거예요. 적어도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과 표시가 그렇게 표시 나게끔 신앙생활 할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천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안 되면서 소원은 또 엄청나게 많이 가져나와서 아뢰면서, 이거는 이율배반적인 하나님 앞에 요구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정말 예수님의 냄새난 말에 입맞추는 여인의 신앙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보통의 마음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의 발이 거룩한 하나님의 발인 것을, 그리고 전능하신 예수님의 하나님의 발인 것을 알기 때문에 입을 맞출 수 있는 이런 신앙의 모습이 나왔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예수님 앞에 나올 때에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나의 생명을 정말 책임질 수 있는 분이다. 나의 축복과 저주를 책임지는 분이야. 이분이 아니면 나는 못 살아. 내 사업도 이분이 잘되게 할 수 있고 망하게 할 수도 있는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으로 나아가야 돼. 이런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나올 때에 그게 진실한 믿음이고 아름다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는 유다의 입맞춤과 같은 배신으로 예수님을 못 박는 사람이었는지 모르게 신앙생활 해왔는지 모릅니다. 말과 고백이 너무 다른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골고다에 오르셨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발에 목이, 못이 박혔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죄를 짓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주님과 나의 마음과는 말로, 입으로, 귀로는 입을 맞추고 있는데 실상은 본문에 나오는 시몬처럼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정말 거리가, 마음은 천리만리로 떨어져서 신앙생활, 나는 가까이 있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보실 적에 내 신앙 자체가 천리만리로 느껴지게끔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느냐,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내면의 세계를 깊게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 예수님이 보실 때에 정말 여인의처럼 입맞추는 신앙인가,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입맞추는 신앙인가, 어떤 믿음으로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가를 깊게 진실되게 우리가 나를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발에 여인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입맞춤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오르신 예수님의 발을 생각하면서 그 발에 입맞추는 영적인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마지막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사십팔 절입니다.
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제일 중요한 게 이 여인에게 한 맺힌 이야기가 뭐예요? 죄인이야. 죄인 중에 괴수야. 지나가다 보면 뒤에서 아이고 저거 죄인 지나가네. 근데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시는데 너 죄사함 받았다. 그리고 또 한마디가 하시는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야. 구원받았어. 천국 갈 수 있어. 세상에 이제까지는 들리는 것마다 죄인, 들리는 것마다 죄인 지나간다. 아이고 더러워. 이 소리만 평생 듣고 살았는데 오늘 예수님은 세상에 그렇게 의롭다고 하는 바리새인 시몬은 옆에 놔두고 그에게는 한마디 말씀 안 하시고, 잘났다고 하는, 똑똑하다고 하는 그에게 한마디 말씀 안 하시고 두 마디입니다. 죄사함 받았다. 너 구원받았다. 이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은혜로움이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은 신분상으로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내면 속에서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어요. 그리고 머리칼을 풀었습니다. 신랑으로 맞이했습니다. 그럴 때에 진정한 죄사함이 있는 거고, 그리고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그에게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욥기서를 보면서 한 가지 느끼는 게 있어요. 욥기서 사십이 장 전체를 읽어보게 되면 욥이 얼마나 고난을 당합니까?
아들 열 명이 죽습니다. 재산 다 날라갔습니다. 몸에 병들었습니다. 마누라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려면 죽어 하고서 보따리 싸고 도망갔습니다. 명예 폭삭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욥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었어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님께서 욥의 말년에 갑절의 복을 주시는데 생명의 연장, 재산의 축복, 자녀의 축복, 모든 축복을 주시는데 그때 욥이 하는 말이 딱 한마디입니다. 내 머리의 신앙이 가슴의 신앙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는데 눈의 신앙으로, 귀의 신앙으로, 입의 신앙으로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눈의 신앙, 귀의 신앙, 입의 신앙이 아니라 가슴의 신앙이 돼야 돼요. 이 여인은 지금 가슴의 신앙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심장에 고동치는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입술로 얘기했습니다. 옆에 지금 멀뚱하게 서 있는 이 바리새인 시몬도 입술의 신앙이었고 귀의 신앙이었고 눈의 신앙이었어요. 근데 이 여인만은 가슴의 신앙으로, 고동치는 신앙으로, 심장에 피 튀는 신앙으로 예수님을 지금 사랑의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죄사함을 받았다. 너 이제 천당 간다. 내가 너를 축복해. 네 사업 잘 되게 할 거야. 걱정 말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갸날프고 어설프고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이런 입맞춤은 다 집어치우시고 오늘 사랑의 입맞춤, 오직 진실한 입맞춤이 이 여인처럼 여러분들 속에 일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진정한 입맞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멀뚱히 서 있으면서도 그리고 본인은 의인처럼 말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에게 한 번도 칭찬 소리 못 듣던 바리새인 시몬이 아니라 본인은 죄인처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죄인으로 인정했지만 예수님이 네 죄 사함 받았다. 이제 오늘 구원이 너에게 이르렀다. 천당 간다. 내가 너를 축복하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죄인인 여인의 심정이 우리의 마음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